누구시죠?
외상외과 교수 백강혁입니다.
저희 병원에 그런 교수님 안 계시는데요?
나 여기 진짜 교수 맞아.
아니, 반말하지 마시고요.
아니, 환자 보러 왔는데 막으니까 그렇지. 이봐!
우리 하영 씨는 원래 미술을 했네요.
네네.
이화여대 미대 서양화 전공이세요.
맞습니다.
와.
<laughs>
아, 뉴욕에 있는 School of Visual Arts에서 대학도 재학을 하셨고,
네.
오.
이 학교가 파슨스랑 함께 뉴욕 3대 명문 디자인 스쿨이라고 합니다.
야,
네네.
근데
제대로 전공을 하셨네요.
네.
이렇게 어렵게 하셨는데 어떻게 또 배우를?
왜 연기를 또 하셨어요?
그때 이제 뉴욕에 갔을 때 대학원이 원래 2년 코스인데 1 년을 듣다가 중간에 '아, 영화를 너무 좋아하니까 한번 배워보고 싶다.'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연기 수업을 들었어요.
아, 갑자기?
네. 근데 이제 너무 또 재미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길로 이제 휴학하고 '나는 이걸 좀 열심히 해 봐야겠다.' 이렇게 해서 자퇴 처리가 나중에는 돼서 졸업은 못 하고 네.
아, 진짜? 본인 스스로 선택을 하신 거구나. 그럼 연기 수업은 영어로 들으신 거예요?
네네. 아니요, 아니요. 한국에서.
한국에 와서.
아, 방학 때.
아, 예, 예, 예.
네.
뉴욕이.
영어를 잘하실 줄 알았는데.
<laughs>
<laughs>